주변에 터렛을 아낌없이 건설했기 때문에 팩토리를 늘리는 타이밍을 상대방이 들키지 않았거든요.
pp. 신상문 선수가 지금 현재 정말 이 김구현 선수 주변 안전 페이스를 떨쳐버리면서 귀중한 승리를 2009년 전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번 테란전 첫 승리를 기록할 수 있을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상문. 자, 이곳은 아웃사이더입니다. 먼저 신상문 선수가 보이고 있고요. 테란의 모습 그리고 아래쪽에 김구현 선수가 있습니다. 상대전적 2대0 신상문 선수의 우세.
네, 뭐 요즘에 신상문
그건 아니지만 그렇게 많은 분들께서 분류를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김창희 선수도 있고.
시작이 났죠. 네. 자, 일단은 barracks에 이어서 assimilator, refinery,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비슷한 양상. One gate, assimilator, 포 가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아, 정찰도 안 가요, 김구현.
예.
네.
오히려 먼저 떠나고 있는 게
액션을 제대로 취해줬고, 문제는 이 dropship인데 observer로 dropship을 확인하지 않게 되면은,
못 봤어요.
옵저버 시야에서 비껴갔고요.
예, 예상, 예.
병력이 빠지고는 있는데 약간 늦은 감이 있죠.
그렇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눈으로 확인하는 거랑은 다르죠.
자, 위쪽에 탱크 두 대가, two 탱크가 사이에, 시즈
자, probe 강제 attack!
팡, 4kill, 한 번
예, 이게
Probe 강제 attack!
더! 팡, 6kill,
신상문표 dropship이거든요.
그렇죠. Probe 강제 attack!
강철, 3kill, 도합 7, 또 한 번, 정리.
하고요.
예, 이거 사실 테란 유저들이 이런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다. 탱크랑 유닛이 150에 미네랄 150에 가스 100이 드는 유닛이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요리, 예.
자, 원, 하는데요. 시즈 모드 하는 달려듭니다. 자, 위쪽에 dragoon과 zealot 내려놓고 탱크 잡고 있는 김구현!
아, 이게 예, 이 전투를 김구현 선수가 이득을 챙기는 장면입니다.
예. 자, 탱크 1.3.
예. 아, 저 zealot도 컨트롤 꼼꼼하게 해줘야 되는데요.
예.
예, zealot이 없게 되면 dragoon이 그만큼 힘을 못 받아요.
자, 예.
아, 지금 신상문 선수 약간 아쉬운 게 저 dropship이 빠르게 7시 쪽으로, 6시 쪽으로 날아갔으면은 김구현 선수도 이렇게 마음 놓고 견제 못하는 상황일 텐데.
리표냐, 아니냐?
Dropship, dropship, dropship!
아,
dropship!
신상문 dropship!
Dropship!
아, 예.
요거, 예.
이 11시 쪽 멀티에 타격을 받더라도 자신이 날아간 dropship의 탄 변경으로 6시 쪽 지역을 한번 공략했다면은 오히려 프로토스와 피해가 더 큰 쪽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야, 자신의
그렇죠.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이득을 볼 수 있는 한에서만 컨트롤이 나와줘야 돼요. 리버 한 마리 분명히 타고 있을 거거든요.
리버가 5시간, 리버가 5시간, 리버가!
리버가 관건이에요.
리버!
스캐너! 자, zealot 있고.
아, 이거 탱크들 컨트롤 잘해줘야 됩니다. 리버 한 방을 맞았기 때문에.
네.
자, 도망가는 SCV!
아, 불발!
아, 이것도 결국 신상문 선수가 이득을 챙기네요.
자, 하지만 살아있고요. 터렛.
자, 터렛 빨리 파괴해야 김구현의 리버가 살아 돌아갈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저 셔틀은 살려야 됩니다. 왜냐면은,
아, 예. 예. 자, 일단은 셔틀 한 대는 살아있고 한 대는 터졌습니다.
네.
이번엔 별점이 못 받고요.
아, 그래도 계속해서 11시 지역을 두들기면서 자신의 게이트 확장이라든지 꾸준히 물량을 뽑을 수 있으면,
아, 이제 병력이, 공일업되는 병력이 잠시 후 쏟아져 나올 텐데요.
예.
신상문 선수.
자신의 기지 주변에, 자신의 팩토리 주변에 터렛을 아낌없이 건설했기 때문에 팩토리를 늘리는 타이밍을 상대방이 들키지 않았거든요.
pp. 신상문 선수가 지금 현재, 잠시 경기 일시 중지를 요청했는데요. 야, 어떤 이유인지는 지금 그 분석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 이제 소식이 들어온 대로 여러분께 신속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신상문 선수가 어떤 이유로 경기 일시 중지를 요청했는지. 아, 지금 일단은 테마를 분석해보자면 앞선 경기는 대규모 힘싸움, 지금 아기자기하게 넘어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테크니컬한 경기 운영을 먼저 선택한 쪽은 신상문 선수였는데 그 이후에 김구현 선수가 너무나 대응이 좋다 보니까 빠른 멀티를 통해 안정적인 방어, 그리고 더 이상의 dropship 견제 플레이를 배제한 후에 빠른 팩토리 확장으로 이어지는 타이밍 러쉬.
예. 예.
딱 이 정도 선까지 신상문 선수가 지금 생각한 그림이 그려졌는데 네, 이 타이밍에 김구현 선수가 셔틀이 날아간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신상문 선수가 PP를 걸어냈네요.
들어갑니다. 자, 과연 컴퓨터 본체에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 공인 PC 그 본체에 VGA 카드가 약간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다 해결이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referee가 착석을 하고 경기를 진행해도 되겠느냐라고 이제 양 선수의 의견을 묻고 아마 경기가 바로 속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죠.
네, 자, 브리핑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한국 e스포츠협회 창석준 심판입니다. 판정하겠습니다. 현재 신상문 선수의 모니터가 VGA 카드의 문제로서 잠시 동안 모니터가 지직거리면서 일시적으로 모니터가 잘 안 나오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신상문 선수는 일시중지 요청을 했습니다. 이번 4라운드부터는 GG 관련 규정과 일시중지 요청 규정이 신설되었습니다. PPP, 정확하게 PPP를 3개를 입력해야지만이 정당한 일시중지 요청이 되는 고, 방금 같은 경우에는 PPP를 2개밖에 치지 않기 때문에 실격패 기준에 해당합니다. 관련하여 신상문 선수의 실격패 처리하고 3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뜻밖의 판정 결과가 나와서 창석춘 심판, 케스파 쪽에서 창석춘 심판이 4라운드 들어서 P를 3번을 쳐야 되는데 지금 P를 2번을 쳤기 때문에 실격패가 됐다고 얘기하는데요?
아, 이거는 사실 예, 좀 애매한 상황인데요.
네, 좀, 예, 사실 이렇게 부당한 처벌을 내릴 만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예, 뭐 정당하게 PPP 요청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경기를 속개해도 되는 상황인데.
아, 이게
글쎄요.
P자가 두 개랑 세 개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아, 예.
김철민과 철민은 같은 사람이거든요?
아, 이거, 예.
그렇죠.
아, 좀 신상문 선수가 좀 약간 망연자실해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자, 물론 이 어떤 규정은 따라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규정이란 것 자체를 만들 때 잘 만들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만은, 자, 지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신한은행 프로리그 0806 4라운드 3차 넷째 날 경기, 하이트 스파키즈와 STX홀의 경기, 신상문 선수와 김구현 선수의 2세트 아웃사이더에서의 경기 도중에 신상문 선수가 케스파 공인 PC의 VJ 카드 문제로 일시중지를 요청할 때 P를 두 번 쳤는데 그 두 번 친 것이 규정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창석준 심판이 실격패를 선언했습니다.
스파키즈뿐만 아니라 HTX 소울뿐만 아니라 예, 뭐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이 약간은 좀 난감해할 만한 그런 상황인 건 맞거든요.
발휘했다면 좀 더 멋진 경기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예. 아, PP.
뭐 아쉽습니다.
예.
예.
PP는 PPP보다 덜 급한 건 아니거든요. 뭐 룰입니다. 룰. 이제 그 심판이 규정에 의거해서 뭐 이 창석준 심판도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건 아니고요.